안녕하세요. 나트랑에 살고 있는 제이오빠 가족입니다.
모바일 티켓을 준비하신 분들은 줄을 무조건 서시면 됩니다. 드디어 케이블카에 탔습니다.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. 고고싱!
케이블을 타고 넘어갑니다. 빈펄로.
케이블을 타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가니까 도착하더라고요. 건너편에 보이는 도시가 나트랑입니다.
도착했습니다.
딸아이는 신이 났습니다.
다른 세상이구만.
한여름의 산타입니다.
아이들은 120cm가 안 되면 못합니다.
자녀를 동반한 부모님들은 자녀 키가 130cm가 안 넘으면 놀이기구를 못합니다.
아이들 놀이동산으로 출발.
이런 건 잠실에서도 많이 봤습니다.
여기는 부모 동반해서 탈 수 있어요. 애기들도. 자, 안전벨트 이렇게 하고. 여기는 비둘기도 사네.
처음엔 비둘기가 아름다웠습니다. 배가 고파 롯데리아도 먹었습니다. 빈펄 워터파크로 가는 길입니다. 파도풀도 있어요.
어떤 거 타고 내려올지 몰라.
엄마가 우리 가족을 대표해서 워터슬라이드를 도전했습니다.
이거 엄마인 거 같은데? 이거 엄마인 거 같은데? 이거 엄마인 거 같은데?
여보, 고마워.
맞아? 여보, 못 찍었어. 못 찍었어.
짜증 많이 났어? 여보, 또 타.
온다고 했는데. 엄마 내려온다. 엄마 내려와. 엄마 하이래야 그랬어. 내려옵니다. 드디어. 드디어 내려옵니다.
두 번이나 타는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. 여러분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이들과 함께 탈 수 있는 이렇게 유스풀도 준비되어 있더라고요. 물이 깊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워터슬라이드를 타실 때는 대기줄이 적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타실 수 있습니다.
저거 안 갖다 놓고 왔어?
엄마가 또 올라갔습니다. 엄마는 왼쪽에서 두 번째입니다.
그래, 그럼 또 타.
사실 돈이 아까워서 올라갔습니다. 이제 해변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. 정말 멋있죠? 이 길을 걸을 때 제일 멋있더라고요. 정말 좋죠? 여기 있으니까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. 정말 멋지죠? 이곳에 있으니까 정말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.
돼지 비둘기 천국입니다. 그냥 밥 먹는데 옆에는 무조건 비둘기들이 엄청나.
이때 비로소야 빈펄랜드는 비둘기의 고향?
아이라 꽉 잡아. 아빠 올라간다.
아이들과 함께 탈 놀이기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어린 자녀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
다리 하지마. 신발 떨어진다, 하엘이.
신발 떨어졌다.
봐봐. 오오오.
사람이 없어서 그냥 들어가시면 무조건 탑니다.
중국 관광객들은 이렇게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앉아있지. 대부분이 다 중국 관광객들이 시간 때우고 있는 거지. 나는 오늘 여기서 선글라스를 하나 득템.
두 번째 식사도 롯데리아. 개인적으로 빈펄에서 가장 좋았던 곳인데요. 동물원. 새쇼가 참 볼만했다. 새들이 왔다 갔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기린도 봤다. 호랑이도 봤다.
쟤 지금
호랑이 오줌 마린 것도 봤다.
마려운 것 같은데? 새끼네?
하얀 호랑이도 봤다. 멀리 보이는 우리 집도 봤다.
하엘아.
하마도 봤다. 난 이 자리에서 10분 이상을 혼자 서 있었다. 너무 신기했다. 하마를 처음 봤다. 이번엔 낙타다. 자기 좀 봐달란다. 아이들과 함께 동반한 여행객분들은 동물원은 꼭 가셔야 됩니다. 하마가 있습니다. 여기는 정말 큰 새장이었는데요.
아빠 새들 어디서 갖고 나가? 여기서 갖고.
여기서 다 새들이 탈출했답니다. 동물원에 올라오면 빈펄랜드가 다 보입니다.
너무 멋있죠? 저희는 밤까지 놀았습니다. 설마 내가 저걸 탈 줄. 탔습니다. 아내가 제일 좋아합니다. 20분 이상은 케이블카 안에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엄마는 그네를 탑니다.
안 무섭나?
엄청 무서울걸? <laughs> 엄마 무서워가지고. 엄마 어딨죠? 엄마 어딨죠? 이거 엄마인 거 같은데? 이거 엄마인 거 같은데? 엄마인 거 같은데?